그 누가 일어서라, 일어서! 어서 일어서! 그 누가 오늘은 아버지와 함께 포경수술 받으러 가자꾸나.
포경수술.
포경수술 그렇게도 좋으니 그래야지. 사나이들은 포경수술 받고 통한의 눈물을 흘리며 통곡 속에 죽어가는 운명이니라. 용 <laughs> 녀석.
아버지, 여기는 영원한 길이 아닌가?
새로운 교수를 할 거란다.
아버지, 이건 포경수술이 아니라 도가수 아닙니다.
어서 먹자꾸나. 그 누가
아, 거짓말.
이 그 누가
야 임마! 당장 물어.
혼자
갈 거야! 선생님, 포경수술 주세요.
왕자분, 요즘에 un 포경게 울샬랑 벤안 추세인데.
네 못하겠다면 내가 스스로 해결하겠다. 임신을
했다, 없다, 다, 다,
무슨 잠깐.